우리는 나눔에 대한 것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우리의 이기적인 본성으로서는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는 가능한 한 많은 것을 우리를 위해서 이 땅 위에 쌓아놓기를 원합니다. 심지어 가장 많은 장난감을 가지고 죽는 사람이 승자다라는 말도 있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우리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으며 또한 이 세상을 떠나갈 때에도 아무것도 가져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잠시 동안 이 세상에 있는 동안 우리의 삶, 시간, 재능, 재물 등을 단지 우리의 가족들을 돌보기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선하고 다른 사람을 돕고 세상에 그리스도를 전하는 데에 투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교회에 소속되어 있다면 저는 당신에게 그곳에서부터 헌금을 시작하는 일을 하기를 권면하고 싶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위대한 기독교 단체가 그리스도를 전하기 위해 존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용하셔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전할 수 있는지, 그 일을 도울 수 있는지를 놓고 간절하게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